In the autumn breeze, I find my way beneath the stars as night meets the day. My secret place is by your side in the gentle winds where hearts confide.
잠시만요, 여러분들. 어, 어, 어. 자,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약간 롤 작은 강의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내 말은 정답이 아니지만 이 기준은 나였다면이니까. 자, 일단 드럼은 이렇게 동그랗게 있잖아. 여기 테두리를 림이라고 하잖아. 얘는 림만 때리는 거야. 얘는 snare 소리잖아. 그래서 얘네 두 개가 동시에 있으면 어색함을 느끼는 사람이 있어. 그래서 나였다면 일단 얘를 안 쓸 거고, 나라면 어차피 이게 lo-fi한 사운드를 좀 지향을 할 거니까 얘로 폰 걸어서 아래를 더 날릴 거야. 얘를 킥으로 쓰는 거는 되게 garage한 사운드를 쓸 때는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얘를 없애고, 에너지 안 모자라. 여기서 앰프 드라이브도 조금 쓰는 편이야. 멜로디에 맞춰서 멜로디가 있는 부분은 빼고 멜로디가 없는 부분은 넣고, 그 다음에 킥을 조금 바꿀게요. 킥이랑 snare랑 동시에 그냥 안 찍히게. 얘는 하이파이 계열인데 얘는 또 lo-fi 계열이고 lo-fi 계열이고, 얘는 하이파이 계열인데 다시 lo-fi 계열이야. 어차피 노래가 하이파이 하니까, 아, lo-fi 하니까 하이파이한 걸 다 지울게. 그 다음에 살짝 이 퍼지는 게 마음에 안 들어서 게이트를 걸어서 조금 groovy하게 바꿀게. 그러면
Breeze, I find my way beneath the breeze. I find my way beneath the stars.
자, 그 다음에 아마 베이스를 칠 건데, 이거를 조금 장르적 특성으로 또 알아두면 좋은 게, 힙합은 샘플에서 왔잖아. 그냥 음악을 배울 때는 킥이랑 베이스는 짝처럼 따라간다 배워. 계열 애들은 그냥 베이스 샘플을 드래그해서 쓰던 아니면 킥 리듬 자체를 드래그해서 쓰던 이런 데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음악엔 리프는 안 어울리니까 심플한 게 훨씬 낫겠다. comp로 누르던지.
Breeze, I find my way beneath breeze. I find my way beneath the stars.
사실 솔직히 그거는 하나님도 모르거든. 너가 그 영상 중에 어떤 게 조회수가 좋을지.
그쵸. 그쵸, 그쵸.
그럼 이제 여섯 개를 올려.
네.
그럼 그 중에 어떤 거는 좋아요가 많이 찍혔을 거 아니야.
네.
그럼 거기에 홍보를 태워.
아하.
그 중에 조회수가 높은 거 두 개를 홍보를 오만 원, 오만 원 태우는 거야.
네. 좀 자글자글 옛날 카메라 있잖아요.
음.
그런 게 잘 어울릴 필이라.
그거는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 디앤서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
네. 음.
볼게요. Choose camera 들어가서
이 카메라로 지금 이렇게 찍혀.
어.
에스로그 쓰리 가뮤 Cine 아이에스오 육백사십 요
그거에 러시라고 부르는 걸 입히고,
네.
세팅으로 촬영이 된 거고요. 지금 좀 어둡죠? 올렸고요. 요거 필름들 보면 엄청 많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필름을 아직 안 넣은 거야.
이게 보시면 인기 있는 필름들 전부 모아둔 느낌이에요. 포트로 사백, 팔백, 슈퍼 백, 시네스트 팔백, 텅스텐 뭐 별거 다 있죠.
너가 말한 자글자글한 느낌을.
저는 이 중에서 코닥 포트라 팔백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이런, 이거 바로 들어가면 깨?
네.
난 요거 라디오 톤으로 들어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네. 네. 어디?
The city hums a soft tune. The city hums a soft tune.
오! 어, 이게, 이게 더 좋아요.
그치?
네.
Under in the autumn breeze, why
찍어줄게.
In the autumn breeze, your hand in mine, let's breathe in the cool, calm air through quiet streets, our steps entwined. In the autumn breeze, I find my way beneath the stars as night meets the day. My secret place is by your side in the gentle winds where hearts confide. In the autumn light, we softly sway through the quiet night until morning light. The world may change the seasons too, but all I need is being here with you.